안녕하세요, 트래블월드. 오늘은 공항 도착 후 짐을 찾을 때 체크인한 순서와 짐이 나오는 순서가 어떤 관련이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리고 입국 수속을 마친 다음 자신이 맡겼던 수화물을 찾게 되는데요. 보통은 컨베이어 벨트에 하나씩 순서대로 나오기 때문에 자기 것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떨 때는 비행기에서 제일 일찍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캐리어가 가장 늦게 나와 늦게까지 기다려야 하는 순간도 있는데요. 이럴 때는 왜 내 것만 늦을까 하면서 운이 나쁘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짐이 늦게 나온 이유가 체크인을 일찍 하여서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은 것 같습니다. 체크인을 빨리 하면 그만큼 자신의 짐이 화물칸 안쪽으로 실려 나올 때 가장 늦게 나온다고 생각하는 것인데요. 반대로 늦게 하면 자신의 짐이 화물칸 문 제일 앞쪽에 배치되기 때문에 꺼낼 때 더 빨리 꺼내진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항공사가 체크인을 빨리 한 사람을 우선적으로 짐을 일찍 꺼내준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하지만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항공 등 국내 항공사들에 문의한 결과 항공사 측은 이러한 것이 전혀 관련이 없다고 답변하였습니다. 항공사에서 승객의 짐을 실을 때 기준으로 두는 것은 화물칸의 균형이지 순서와는 관련이 없다는 것입니다. 각각의 짐들의 무게와 크기들의 균형을 맞춰 이것저것 랜덤으로 넣는다는 것이죠. 또한 하나의 화물칸이 아닌 여러 개의 화물칸이 있을 수도 있고 꺼낼 때는 직원들 임의로 빼내는 것이기 때문에 체크인 순서와는 전혀 관계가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일본항공 같은 다른 해외항공에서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대신 수화물을 나오는 순서를 결정짓는 것은 따로 있었는데요. 바로 체크인 순서가 아닌 좌석의 등급 순이었습니다. 좌석의 등급이 높을수록 일찍 나오게 되는데요. 일 등석의 경우가 짐이 가장 먼저 나오고 그 다음은 비즈니스석에 앉은 승객의 짐이 나옵니다. 그 이후에도 이코노미석에 앉은 사람들 중 해당 항공사의 멤버십 등급이 더 높은 순서대로 짐이 나오게 됩니다. 이들 승객들의 짐은 따로 컨테이너에 보관되어 있거나 가방에 붙은 태그를 통해 자동적으로 먼저 나오게 된다고 하는데요. 그 다음에야 일반석에 앉은 승객들의 짐이 무작위로 나오게 됩니다. 저가 항공사는 위와 같은 좌석 등급은 없지만 사전에 따로 특정 좌석을 구매하거나 돈을 더 내어 서비스를 신청한 고객들에게 수화물을 우선적으로 찾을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본인이 위의 사항에 해당하지 않는다면 천천히 비행기에서 나와 여유를 갖고 짐을 찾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